자, 이번 시간에는 조향 갈고리 축을 분해하고 다시 조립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조향 갈고리 축 앞에 여기에 변속기 커버가, 앞 커버가 달려 있는데요. 미리 사전에 제거를 해둔 상태고, 영상에 잘 보이기 위해서 앞부분에 엔진도 지금 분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 조향 갈고리 암이 있습니다. 여기 조향 갈고리 암들이 있고, 요 조향 갈고리 암은 여기 있는 조향 케이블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선 14mm 플라이어로 open end wrench로 조향 와이어에 연결된 볼트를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제하고 난 다음 여기 있는 조향 암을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풀어주겠습니다. 10mm고요. 이렇게 고정 볼트를 해제해 주시면 조향암이 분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12mm 소켓으로 여기 있는 볼트를 8개를 풀어줍니다. 지금 한 개가 빠진 상태인데요.
이렇게 볼트를 제거하고 나서 여기 앞 변속기 커버와 함께 축을 분해합니다. 이렇게 하면 조향 갈고리가 두 개가 동시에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키도 같이 빼주는데요. 여기 미리 빠졌는데 키도 분실하지 않도록 잘 분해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향 갈고리를 분해하면 갈고리가 분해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기가 조향 클러치 축입니다. 조향 클러치 축이고 조향 갈고리가 여기에 이런 식으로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집어넣을 때 이렇게 넣으면 당연히 걸리기 때문에 넣을 때는 항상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걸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집어넣어 주셔야 집어넣기가 편합니다. 그러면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키가 삽입되는 홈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조향 갈고리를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되고요. 우선 아까도 말했듯이 이렇게 집어넣으면 걸리기 때문에 살짝 기울여서 밑에서 걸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쏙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볼트를 너무 없었죠. 걸어주고 양쪽에 키를 끼워줍니다. 조향 갈고리 암이 방향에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안쪽 방향을 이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끼워줍니다. 조향 갈고리암 고정 볼트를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향 갈고리암을 고정해주고 이제 다시 조향 클러치 와이어를 여기에 고정시켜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조향 와이어를 조향 클러치, 조향 갈고리 암 앵커에 이렇게 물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유격 조정까지 만약 해주면 조향 갈고리 축 교환이 마무리됩니다.
부분부터 제거해 줍니다. 조향 갈고리 arm에 연결된 조향 클러치 와이어를 분해를 하고, 자, 여기에 있는 이 조향 클러치 와이어는 X자로 요렇게 타고 와서 이쪽 방향으로 왼쪽에 있는 조향 클러치 레버와 연결되게 됩니다. 여기 있는 조향 클러치 레버 하핀과 조향 클러치 레버 상핀을, 조향 클러치 레버 고정 상핀을 분리하고 조향 클러치 레버도 분리해 줍니다. 그리고 17mm 스패너로 고정 로크 너트를 풀어주고, 이렇게 풀어준 다음 와이어를 당겨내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하부에 이쪽으로 와이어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 자, 여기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저기 안쪽에 보면 저 안쪽으로 저렇게 저렇게 디귿자로 생긴 그 지지해 줄 수 있는 가이드 안으로 집어넣어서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쑥 밀어 넣으면 반대쪽으로 와이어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안쪽에 있는 지지대에 이 부분이 걸릴 수 있도록 밀어서 이렇게 걸어줍니다. 그리고 조여주면 일단 앞부분 이렇게 걸어 놓고, 그리고 반대쪽 끝을 넣고 결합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결속이 어느 정도 됐는데요. 얘를 걸려면 일단 얘가 이 상태로 있으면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롱 노즈나 혹은 플라이어들 종류로 잡고 힘껏 당겨주면 딱 이렇게 걸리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조향 클러치가 한쪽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조향 클러치 레버를 걸고 조향 클러치 레버 하핀을 걸어서 와이어를 잡아줍니다. 분할핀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상부핀도 잡아서 넣고, 조향 클러치 레버 유격은 이렇게 1에서 2mm 정도의 유격이 나오면 되고, 만약에 유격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얘를 풀어서 당겨내주면 유격이 줄어들고, 다시 반대로 조이면 유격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유격이 맞아지면 로크너트를 잠궈주면 되고요. 여기 레버가 움직이는 간격이 원래 1에서 2mm 정도가 규정값인데 이 부분이 지금 많이 마모가 되어서 조금 더 많이 흔들리는 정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양호한 상태에 속합니다. 여기까지 촬영을 마치겠습니다.